네, 이제 두 번째 시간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그 불특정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현금 흐름들을 이제 어떻게 자산 가격으로서 이제 저희가 식별을 해서 계산을 해 나갈지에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좀 어, 학습을 했고요. 이러한 그 논의를 좀 더 이제 진전시켜 가지고서 구체적으로 이제 이러한 자산들을 평가할 수 있는 이제 방법들을 조금 더 이제 찾아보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요소들을 갖다 이제 학습하는 게 이제 저희가 이번 시간에 하려고 하는 그런 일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번에는 효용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지금 저희 그 교과서 일 장이 생각보다 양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페이지 자체는 뭐 몇 개 안 되고 이렇게 수식 뭐 이렇게 derivation 돼 있고 한 거 보면은 또 보면 금방 볼 수 있기는 한데요. 이제 이제 어 그 그런 다양한 개념들이라든지 그 개념들이 연결되어 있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연결들을 통해서 이제 그 우리가 재무경제학이 주는 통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면 좋을 텐데 어떻게 보면 또 너무 간결하고 드라이하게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 조금은 방향을 설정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이제 시간을 들여서 이제 챕터 일을 좀 천천히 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어 그런 과정에서 여러분들께서 들어보시기에 이제 좀 너무 쉽다든지 혹은 뭐 좀 이런 얘기는 더 있으면 좋겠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어, 계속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그 기대수익 이론에 대해서 저희가 좀 얘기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복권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길에서 파는 로또 말고요. 복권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 재무경제학 안에서 쓰는 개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선호의 문제, preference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브이엔엠 되어 있는 게 이제 폰 노이만 모건스턴이라고 하는 경제학자들이 계시는데, 이제 이분들이 어, 제시하는 기대 효용 이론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들이나, 그 다음에 이제 효용 함수, 그 다음에 이제 뭐 <clears throat> 독립성 공리의 역설이라 그래갖고 또 약간 일종의 패러독스가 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좀 보면서 저희가 이제 인간의 효용이라고 하는 것을 구체화하는 과정 중에 어, 우리가 좀 이해해야 하는 것들, 알아야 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고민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베르누이의 효용 함수로부터 폰노이만 어, 모건스턴 효용 함수까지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를 하고 아마 다음 주에 아마 리스크, risk attitude나 리스크 프리미엄, 뭐 위험자산 수요 이런 걸 얘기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느낌인데요. 어쨌건 어, 하나씩 하나씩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릿 아세요? 혹은, 혹은 우리 지금 복수 전공으로 우리 경제학 공부한 학생 중에 혹시 이제 이 수업 들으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아마 햄릿에 대해서는 아마 공부를 하실 걸로 압니다. 셰익스피어 공부를 할 테니까요. 뭐 저도 잘은 모르는데 어쨌건 그 햄릿 같은 경우는 아버지인 왕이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삼촌인 클라우디우스가 이제 왕위를 노리고 있죠. 그리고 이제 어머니인 거트루드는 삼촌하고 결혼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햄릿 왕자는 어떻게 보면 찬밥 대우죠. 찬밥 대우 속에서 뭐 말 그대로 아주 큰 충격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어, 햄릿이 그래서 to be or not to be 라고 해서 아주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라고 이제 우리말로 번역이 됐던 바로 그 대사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햄릿이 이제 사실 고민해서 선택하는 건 사실 주관적인 판단에 의한 어떤 개인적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선택의 결과에 있어서 뭐 특별한 불확실성은 없어요. 왜냐면 내가 선택해서 내가 그 길을 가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그 불확실성이 없는 상황 하에서 일어나는 어떠한 의사결정, 그러한 의사결정은 결과론적으로는 사실은 그 개인의 효용이 극대화되는 방향으로 선택이 되게 될 것으로 저희들이 생각을 하는데, 그러한 선택의 문제 하에서는 사실상 그 복잡하게 모형화하거나 뭔가 고민하거나 할 필요가 없이 사실상 이 사람이 선택한 것이 그 사람이 효용을 극대화한 방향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저희가 이제 미시경제학 하면서 배우는 revealed preference, 그러니까 현시선호라 그러죠. 이제 그거의 개념이 되겠고, 어, 그렇게까지 가지 않는다고 치더라도 기본적으로 불확실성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햄릿뿐만이 아니라 어, 이기적이고 합리적인 인간이라고 한다면, 어, 요컨대 경제행위의 주체인 이 에이전트라고 한다면 이 사람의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문제에 대해 가지고 자기의 효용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선택을 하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 상당히 합당한 그런 인간에 대한 통찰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제 문제는 저희가 이제 asset pricing을 공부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미래가 불확실하다는 거죠. 예컨대 햄릿 같은 경우도 스스로 자살을 택했을 때 내가 죽는 거면은 고민을 할 필요가 없는데 내가 내 목을 찔렀는데 삼촌이 돌아가신다거나 엄마가 돌아가신다거나 뭐 혹은 아버지가 살아난다거나 이런 류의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는 선택은 아니기 때문에 확실성 하에서의 선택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런 연이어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내가 판단하고 선택만 하면 되는 것인 반면에 불확실성 하에서의 선택이라는 것은 내가 선택을 하게 되면 주사위를 던지고 나서 일어나는 결과라고 하는 것이 말 그대로 랜덤이기 때문에 거기서 나타나는 것에 대한 고민이 이제 저희한테 오는 것이고요. 그것을 가장 원초적인 형태로 표현해낸 어떤 그런 개념이 바로 contingent claim으로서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배웠었던 내용이죠. 그래서 그것을 최대한 그 축약시켜서 들어가 보면 일과 빵이라고 하는 payoff, 그 다음에 states는 두 개, 좋은 state, good states, bad states 이렇게 두 개를 주고 확률 주고 그 다음에 그 states에 대한 가격을 계산해내는 그러한 것이 이제 contingent claim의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개념 하에서 사실 이제 그 확률적으로 나오는 어떤 outcome에 대한 어떤 gamble을 저희가 이제 하는 상황 하에서 우리가 이제 그것을 어떻게 측정해서 가격으로 저희가 받아들일 거냐라는 고민을 하는 거죠. 그래서 랜덤 변수로서 말하자면은 이제 cash flow를 갖다가 만들어 놓고 저희가 이제 분석하는 과정을 지난 시간에 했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이제 이러한 흐름 안에서 지금 이어지는 얘기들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실제 뭐 저희가 이제 contingent claim 같은 거를 계산할 때에도 저희가 이제 상황을 단순화하고 payoff를 단순화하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중첩적으로 만들어 가지고서 이제 모형들을 만들어 나갔었는데, 지금 이제 요번에 하려고 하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그것을 좀 더 복합적이고 좀 더 미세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을 저희들이 밟게 되는 것이죠. 음, fair coin이라고 하는 개념이 통계학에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동전은 아주 신기한 동전입니다. 확률이 무조건 반반 딱 나오는 거예요. 앞면, 뒷면. 그래서 일종의 가상의 그런 동전들이 되는 것이고요. 저희가 이제 이 gamble에 참여를 할 거예요. gamble에 참여를 해서 어, 호황이 되었을 때는 오른쪽 동전은 백오십을 주고 왼쪽 동전은 백사십을 줘요. 불황이 되었을 때는 오른쪽 동전이 구십을 주고 왼쪽 동전 A는 칠십을 줍니다. 어, gamble에 참여하는 비용은 똑같이 백 원이 들어요. 그리고 good states, bad states, 호황, 불황 이렇게 나눠놓고 보면 확률은 정확히 반반이 나오는 그러한 상황 하에 저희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여러분들 보고 두 동전 중에 하나를 골라보세요 라고 한다면은 불확실성 하에서의 의사결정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마도 주저함이 없이 오른쪽에 있는 동전 B를 고를 거예요. 왜냐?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왼쪽보다 나은 결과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다지 논란의 여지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약간 상황을 바꿔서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까 동전 B는 사실 동전 A를 모든 면에서 압도하는 결과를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은 고민을 할 여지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는 것처럼 동전 A와 C를 비교하게 되면 호황과 불황이 되었을 때 출현 확률은 똑같고 문제는 payoff인데요. 호황이 되었을 때는 동전 C의 payoff가 좀 더 좋게 나오고요. 불황이 되었을 때는 동전 A의 payoff가 좀 더 좋습니다. 이제 고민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 하에서 여러분들 보고 동전 A나 동전 C를 골라보세요 라고 하면 어느 쪽으로 가시겠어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불확실성 하의 의사결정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맞닥뜨리는 어떤 고민의 지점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사실은 나타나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것을 이제 좀 더 세밀하게 분석해 보고자 하는 것이 이제 이번 두 번째 세션에서 어 제가 좀 고민해 보고 있는 어 그런 문제들입니다. 어 우선 그 저희가 이제 동전을 던졌을 때 혹은 뭐 주식을 투자했을 때 어떤 뭐 자산에 투자했었을 때의 그 outcome에 대해서 확률 변수로 다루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어쨌건 이제 확률 변수를 통해서 이 확률 변수라고 하는 것을 매개로 하여서 미래 payoff를 분석하고 계량하고 의사결정에 사용하는 것이 사실은 어 아주 뭐 필연적인 단계죠. 이러한 그 상황에서 저희가 이제 payoff로서 확률 변수 x라는 걸 놓고요. x라는 어떤 확률 변수에 대해서 모두 n개의 outcome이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각의 outcome에 대해서 확률 파이 원부터 파이 n까지가 매칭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뭐 여기까지는 익숙하죠. 확률 변수의 기대값 expected value를 계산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그 출현 확률로 가중하는 거죠. outcome을. 그래서 파이 원, 엑스 원, 파이 투, 엑스 투를 갖다가 존재하는 모든 states별로 다 더해주는 겁니다. 그럼 그렇게 하게 되면은 결국은 우리가 x에 대한 어떤 확률 변수의 기대값을 저희가 얻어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두 번째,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도 아마 배웠을 거고 우리 경제 수학 할 때도 수업 때 이제 다루는 것입니다만 분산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만약에 이제 기대값 내지는 평균이라고 하는 것이 주어진 상태에서 그 평균으로부터 지금 확률 변수의 그 결과들이 얼마나 그 퍼져서 나타나느냐, 극단적으로 평균보다 먼 값이 많이 나타날수록 분산은 크게 나타나고 상대적으로 평균을 중심으로 조밀하게 모여 있으면 분산은 작게 나타나는 거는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variance라고 하는 이 분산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확률 변수에 대해서 계산할 때 각각의 출현 그 확률하고 각각의 outcome하고 평균을 이용해 가지고서 계산합니다. 이때 이제 second order가 되죠. 그러니까 그 크거나 작거나 그 부호가 나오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그 제곱 square를 시킴으로써 일단은 그 부호에 대한 부분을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square를 취해줌으로써 기본적으로는 먼 값일수록 더 강한 임팩트를 갖도록 하는 어떤 그런 측도를 저희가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이제 표준 편차라는 개념은 그 분산에 대해서 square를 씌운 겁니다. 이 square를 씌움으로써 얻을 수 있는 거는 사실 기대값하고 표준 편차가 같은 단위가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우리 체중을 우리 학생들이 백 몇십 명 되죠. 그러니까 평균 체중을 구해 봅시다 라고 한다 그러면은 사실은 평균은 평균대로 나오고요. 기대값을, 아, 기대가 이제 평균을 구해봅시다 하면 평균 나왔고, 거기서 분산 구한다 그러면 사실 킬로그램의 제곱이 돼 버릴 거예요. 그래서 그 구해낸 어떤 그 분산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 하는 숫자로서 연결지어지려 그러면 단위가 같아야 되잖아요. 그럼 루트를 씌워가지고서 킬로그램으로 원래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확률 변수라고 할 때에 내가 어떤 주식을 샀어요. 내일 나타날 수 있는 수익률은 뭐 최대 플러스 삼십 퍼센트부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예를 들어서 케이알엑스의 상장 증권들은 상한, 상한이 삼십 퍼센트로 일단 기본 세팅되어 있으니까 뭐 삼십 퍼센트, 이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십구 점 구팔 퍼센트 밑으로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뭐 구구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이런 식으로 그 케이스들을 갖다가 나누자는 얘기예요. 그렇게 나눠 놓고서 출현 확률을 갖다가 저희가 이제 기대한 확률을 갖다가 주고 거기서부터 분산을 갖다 구해내면 기대 수익률의 제곱이니까 내일 기대 수익률은 예를 들어서 삼 퍼센트입니다 라고 했었을 때에 얘의 분산은 뭐 예를 들어서 뭐 퍼센트 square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사실 이게 어떠한 implication이 있는 숫자가 아니죠. 그래서 루트를 씌워가지고서 표준 편차라는 걸 가지고 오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왜 신뢰 구간 같은 거 공부할 때 보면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시그마, 이 시그마, 뭐 구십오 퍼센트 뭐 유의 수준에서 어쩌고 이런 얘기들 계속 하는 이유가, 그죠? 다 이러한 류의 그 사고들 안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확률 변수로 와도 사실은 이러한 흐름 자체는 같이 가는 겁니다. 결국 아까 봤던 그 코인 세 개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코인 그러니까 뭐 비트코인 같은 생각나긴 하는데 어쨌든 fair coin 세 가지를 갖고 왔기 때문에 호황 불황의 출현 확률은 각각 칼같이 오십 퍼센트예요. A, B, C에 대해 각각의 호황일 때의 수익률, 불황일 때의 수익률을 갖다 계산해주고 그 수익률의 평균을 구했습니다. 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나오네요. 분산 이십사 점 오, 십팔 퍼센트, 십이, 백십이 점 오 퍼센트. 어, 정확하게 단위는 이렇게 되진 않죠. 그리고 이제 표준 편차 이렇게 저희가 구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구해 놓아 둔 이 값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어, 비교를 해보자는 거죠. 아까 A 대 B로 비교했었을 때는 말 그대로 B가 압승이었어요. 호황일 때도 돈 더 벌 수 있고 불황일 때도 더 벌 수 있어요. 어, anytime thank you. B로 가면 돼요. 고민 없어요. 이러한 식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것은 결국은 A와 B를 놓고 봤을 때 payoff 기준으로 봤었을 때 B가 모든 상황에 대해서 나았다. 그것이 일단 판단의 기준이 되었기 때문에 고민이 없었습니다. 그죠? 만약에 이제 이러한 류의 사고를 하지 않고 다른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평균과 분산, 평균 분산 지배, mean variance dominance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 그러면 우리가 물건을 구할 때 어, 야, 나 저 싸고 좋은 거 좀 줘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굉장히 도둑놈 심보죠. 세상에 싸고 좋은 거 없어요, 여러분. 근데 어쨌건 싸고 좋은 걸 찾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기본적으로 기대 수익률이 높고 평균이 높고 리스크 작은 거, 말하자면 내가 랜덤 변수로서 만날 수 있는 미래 수익률의 편차가 작은 거일수록 좋은 투자 자산이 될 가능성이 크죠. 내가 복권을 긁었는데 이 복권은 아주 신기한 복권이라서 일 등부터 삼 등 사이쯤 걸릴 것 같아. 야, 이런 복권 대박이죠. 기대 수익률도 높아요. 일반적인 복권 긁었는데 뭐 오 등 육 등 나오거나 깡 나올 거예요. 기대 수익률도 낮고요. 분산도 뭐 작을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건 결국 이제 그러한 관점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볼 때에 각 payoff별로 다 좋은 수익률을 주는 자산이다 그러면 그걸 테이크하는 식의 의사결정을 할 수도 있고, 혹은 싸고 좋은 것을 찾는다는 관점에서 평균은 높고 분산은 낮은, 위험은 적으면서 기대 수익률은 높은 그런 자산을 찾아가는 방식도 있어요. 그래서 아까 봤던 것 같이 이제 A와 B의 비교다 그러면 이제 그런 식의 어프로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B와 C예요. 호황일 때는 B가 좋다가 뭐 불황일 때는 C가 좋다가 서로 왔다 갔다 해버리기 시작한다. 그럼 아마 학생들은 아까 일부 학생들은 아까 그 슬라이드를 보면서 머리를 재빠르게 계산해서 평균을 계산해 봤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평균이 높은 걸 고르면 다 된 겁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평균이 높은 걸 고를 수도 있는데, 이제 저희 지난 시간에 왜 예전에 얘기할 때 뭐 그런 거 얘기했었잖아요. 그 러시안 룰렛 같은 거 얘기할 때 예를 들어서 여섯 발 중에 한 발 맞으면 나는 죽고요. 다섯 발 나오면은 십억, 이십억, 삼십억, 사십억, 오십억 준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그거 쏘실 거예요. 여러분들 머리에다 대고. 그거 아마 안 쏠 가능성이 굉장히 클 거예요. 왜냐? 편차 너무 크잖아요. 왜냐면 이게 그 사망하는 확률이 육분의 일이나 되기 때문에 걸리면 모든 거 다 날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편차가 있는 리스크를 테이크하지는 않을 거예요.
평균값은 굉장히 높게 나올지언정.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식의 리스크라고 하는 개념들이 사람의 어떤 인식이나 의사결정 하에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평균하고 분산을 갖다가 계산해 가지고서 어느 쪽으로 저희가 결정을 해야 돼요. 아까 코인 B와 C의 비교를 봤었을 때는 평균이랑 분산 모두 C가 높게 나와요. 평균적인 기대값도 C가 높았지만 분산도 높게 나와요. 말하자면 쪽박을 차면은 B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만 까이면 되는데 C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날려야 돼요. 반토막 날 수 있는 위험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죠. 그러면 그냥 저 가늘고 길게 저기 철밥통 같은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 하면서 이제 B로 갈 수는 있지. 그럼 우리가 어디에서 균형을 잡아야 되냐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한 고민을 한 것이 저희가 일 주차 때 만났던 윌리엄 샤프예요. 샤프가 이제 다시 나왔습니다. 어, 윌리엄 샤프는 자산 간의 어떤 불확실성을 갖고 있는 자산을 비교하는 기준으로서 자산의 수익률하고 수익률의 표준 편차를 나눈 Sharpe ratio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왔어요. 결국 이 말인즉슨 위험이 다 같은 위험이 아니고 수익이 다 같은 수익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수익을 감안하되 위험을 감안한 risk adjusted return을 가지고 와서 자산을 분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Sharpe ratio의 기본적인 definition은 어, 미래 기대 수익률에다가 무위험 수익률을 빼고 그것을 표준 편차, 수익률의 표준 편차를 나눠주는 그런 어떤 개념을 가지고서 저희가 접근을 한 거예요. 이때 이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통찰은 그 식상에 있는 RF, risk free rate이 무위험 수익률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자산을 보유하든지 기본적으로 내가 얻을 수 있는, 소위 말해서 깔고 가는 최소 수익률이에요. 이거보다 작은 수익률이 있다 그러면 사실 걔는 자산으로서의 매력이 없죠. 그냥 가만히 있어도 무위험 수익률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그런 상태에서 알에프를 분자에서 빼준다고 하는 거는 결국은 완전 무위험 수익률을 가지고 있을, 무위험 자산을 가지고 있을 때는 분자는 빵이 될 거고 분모도 빵이 될 거예요. 즉 분자와 분모의 출발점을 영분의 영으로 똑같이 세팅해 놓고서 리스크가 한 단위 늘어날 때에 분자에서 기대 수익률이 얼마나 늘어나는지를 보자는 얘기예요. 내가 risk take를 하는 어떤 그 가치, risk take의 어떤 대가라고 하는 것이 fair하게 주어지는 어떤 그런 상황을 가지고서 저희가 어, 계산을 하고 사고를 하고 싶다 했을 때 이런 Sharpe ratio라고 하는 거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직관적이면서도 훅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있죠. 이런 류의 측도가. 근데 이제 여기에 숨어있는 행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데, 지금 샤프의 관점에서 봤었을 때는 수익률 일 퍼센트하고 수익률의 변동성 일 퍼센트는 동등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식 자체가 A 나누기 B로 되어 있기 때문에 A와 B는 사실은 대등한 녀석인 겁니다.
결국은 위험을 더 감수하더라도 더 큰 수익을 원하거나 많이 번 사람의 경우에는 위험 감수를 좀 줄이고 싶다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약간 뭐 convexity of second order 같은 그런 term들이라고 저희들이 표현하는데, 뭐 예를 들어 그런 거. 그 상황에 따라서 변화하는 어떤 위험에 대한 태도를 반영할 수는 없어요. 그냥 기계론적으로 A 나누기 B 오케이? 하고 훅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동전 B와 C를 놓고 봤었을 때 무위험 수익률 우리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영이다 이렇게 놓고 출발하게 되면 결국 동전 B 같은 거는 Sharpe ratio는 일 점 일 정도 나오고요. 동전 C는 영 점 이가 나와버려요. 왜냐? 동전 C의 편차 너무 큰 거예요. 그러면은 Sharpe ratio 관점에서는 B를 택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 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있는 것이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Sharpe ratio라고 하는 걸 이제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상황별 payoff를 기반으로 자산을 비교하는 거는 때로는 working하지만 때로는 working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평균 분산 지배의 관점을 도입해 가지고 비교하려고 그래도 뭐 비교는 가능한데 평균하고 분산이 엇갈리는 형태가 나와버리면 그때는 황이에요. 그죠? 그럼 이제 그런 상황에서 뭘 고민할 수 있냐 그러면 대안으로서 Sharpe ratio 같은 걸 들고 들어올 수가 있어요. Sharpe ratio 같은 거 들고 들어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투자 자산에 대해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거, 직관적인 거 다 좋아요. 근데 수익률의 평균하고 수익률의 표준 편차를 사실은 비율로서 세팅해 놓고서 일괄로 나래비를 세워버렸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는 사실은 우리가 어, 무엇을 전제하고 있냐 그러면 투자자의 위험에 대한 태도는 아주 homogeneous한 걸로 저희들이 다 가정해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너무 어, quick and dirty한 방법이죠. 좋은 방법이지만 어떠한 그러한 그 subtle한 부분들을 캐치해낼 수는 없는 측도라고 하는 어떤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Sharpe ratio가 이야기하는 바는 수익률에 대해서 그리고 수익률에 부과된 위험에 대해서 소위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first momentum인 수익률 평균하고 second momentum인 그 표준 편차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걸 비율로 해가지고서 접근하게 되면 risk adjusted return이라고 하는 것을 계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직관 내지 통찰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윌리엄 샤프의 업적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많은 펀드 매니저들이나 금융자산을 판매하는 판매사들이나 이런 곳들은 Sharpe ratio를 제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근데 이제 교과서에 없는 약간 이제 좀 다른 얘기로서 Sharpe ratio를 가지고서 우리가 뭘 하겠다 그러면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는 게요. Sharpe ratio가 사실은 어떤 기간을 관측하냐에 따라 갖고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들쭉날쭉이 좀 있어요. 그래서 Sharpe ratio만 가지고서 everything 다 된다는 거는 사실은 좀 허무한 내지는 허황된 판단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time varying한 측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예로 저희 거래소 사이트에서 조금 뭘 좀 다운을 받았는데 한번 같이 보죠.
우리나라 대표 주가 지수는 코스피 지수입니다. 그래서 대표 지수라고 하면 보통 그 나라의 경제 전반을 대변하는 주가 지수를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 뭐 코스피 지수 있고요. 미국은 보통 에스앤피 오백가 있습니다. 뭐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 그 다음에 유로는 유로존 전체 유로스탁스 오십, 아니면은 뭐 닥스 같은 독일 지수나 까크 사십 같은 프랑스 지수나 푸시 백 같이 이제 영국 지수나 뭐 나라마다 하여간 국가대표 지수가 있어요. 우리는 이제 코스피를 쓰는데, 코스피는 육십사 년도에 이제 열일곱 개 종목을 시작으로 출발해서 가다가 칠십구 년도에 서른다섯 종목으로 확대가 되면서 이제 대한민국 대표 주가 지수로서 이제 출발을 하게 된 거예요. 현재 코스피는 팔십삼 년도에 시작을 했습니다. 팔십삼 년도에 시작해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쭉 이렇게 온 그런 어떤 역사와 전통의 지수죠. 코스피 지수의 과거 일 년 추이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올해가 아주 뭐 저 개인으로서도 경험했던 해 중에 아주 재밌는, 재밌다기보다요, 어, <laughs> 놀라운 해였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그림 가운데쯤에 있는 게 올해 삼월 코로나 퍼질 때쯤이에요. 이천이백 정도 가고 있었거든요. 연초만 해도 경제나 이런 것들이 뭐 그렇게 뭐 불안하거나 그러지 않았었는데 갑자기 우당탕탕탕탕탕탕 하더니 거의 반토막이 그냥 한 달 새에 주가가 반토막이 났죠. 그랬다가 바닥을 찍고 한 반년 동안 뭐 또 장이 불타올랐죠. 거의 천오백 정도 하던 주가 지수가 한 이천사백까지 그냥 one way로 쫙 잡아 뺐으니까요. 그래서 이천팔 년, 구 년, 십 년 한 이, 삼 년 동안 겪는 변화의 속도를 거의 한 반년 사이에 두드려 맞았기 때문에 뭐 사실 뭐 망한 트레이더들도 많을 수밖에 없고요. 뭐 이엘에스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나라 금융회사들이 뭐 망하니 많이 말도 많았고 지금 후속해가지고 뭐 제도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어, 그리고 요즘 이제 또 젊은 분들 영끌 뭐 비투 이런 거 하시잖아요. 그래서 막 빚내서 투자하시고 이럴 수밖에. 왜냐면은 장이 많이 움직이게 되면 bandwagon 효과 같은 게 있어갖고 너도 나도 쉬워 보이고 이지 머니가 있는 마켓에 가서 돈 벌고, 벌고 싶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자산시장이라고 하는 게 이런 모멘텀이 사실 좀 작용하기 때문에 좀 그런 바가 있어요. 근데 하여간 결론은 이제 Sharpe ratio인데요. Sharpe ratio라고 하는 게 사실 좀 되게 얄궂은 물건입니다. 지금 아까 보셨던 기간 중에 코스피 지수의 Sharpe ratio를 제가 그냥 좀 러프하게 계산한 건데요. 보통 한 영 점 일에서 뭐 마이너스 영 점 삼 정도 왔다 갔다 해요. 좋은 펀드가 보통 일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어, 막 그, 막 기적적인 펀드, 전설의 펀드, 뭐 혹은 아무나 안 받아주는 펀드 이런 거가 보통 샤프 한 삼, 사 나오면은 야, 너 미쳤구나, 이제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주가 지수는 원래는 중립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사실 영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마 타당 내지는 합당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아까 time varying 한다 그랬잖아요. Time varying 해요. 보시다시피 육십 일 이동 평균으로 제가 잡아놓은 것이 지금 하늘색 선이 되겠는데, 장이 좋을 때는 분자가 양일 거니까 당연히 위에 있다가 장이 좀 꺾이면은 평균이 평균 주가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빠질 거니까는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를 반복해요. 그 다음에 그 진폭 자체도 장의 움직임이 스윙이 크냐 작냐에 따라 가지고서 분모 자체가 이제 들쭉날쭉 해버리니까 그러한 것들을 감안해 가지고서 항상 좀 약간 출렁출렁 출렁출렁 하는 모습을 좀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걸 갖다 smoothing하기 위해서 이제 쓸 수 있는 제일 편한 방법 중에 하나가 time frame 좀 길게 잡는 겁니다. Time frame 좀 길게 잡아버리게 되면은 그런 경우에는 좀 전체적으로 곡선이 좀 smoothing하는 그런 효과가 생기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봤었을 때는 뭐 코스피를 백이십 일로 하게 되면은 영 근처에서 뭐 한 영 점 이 갔다가 뭐 이렇게 가게 되는데요. 어, 그래서 이게 주식 투자가 어렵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인고 하니, 아까 왜 Sharpe ratio 할 때 무위험 수익률의 경우에는 사실 가만히 있으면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니까 분모빵, 분자빵이 된다는 의미에서 우리가 risk free rate 뺀다 그랬잖아요. 보통 우리나라 어, 펀드들의 경우에 이제 그 리스크 어, Sharpe ratio 계산하는 공식이 있어요. 감독원에서 펀드에 대해서 주는 공식들이 있는데 이 결국 이동평균 방식을 쓰고 씨디 금리 빼고 뭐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결국은 씨디 금리를 비트해 가지고 플러스가 나야 일단은 의미가 있는 건데 그것조차도 쉽지 않은 펀드들이 많고요. 비용을 차감해 버리면 더 마이너스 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 펀드 산업 자체가 굉장히 지금 재편되는 흐름 속에 들어와서 이제 이티에프나 이런 그 passive vehicle들, low cost vehicle들이 계속 지금 올라가는 중인 거고요. 투자자들도 많이 활용하고 있어서 저변이 넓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이렇게 출렁출렁 하는 걸 생각해 보면 실제 투자를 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되게 어렵다. 마켓 타이밍이라고 하죠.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고 이런 것들이 쉽지 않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그런 것입니다. 이런 걸 갖다 Sharpe ratio를 가지고서 일괄적으로 계산해 갖고 아, 코스피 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내 Sharpe ratio 계산해 봤는데 에스앤피 오백이 짱이야. 누가 그런 말을 할 수 있겠냐는 거죠. 쉽지 않아요. 어느 기간이냐에 따라 Sharpe ratio 출렁출렁 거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한 가지 척도로서 모든 이야기를 다 할 수 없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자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시간은 일단 리스크와 리워드의 관점에서 봤었을 때에 결국은 어, Sharpe ratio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쭉 흘러갔네요. 결국 수익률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통해서 우리가 risk adjusted return이라고 하는 개념을 갖다 이제 우리가 찾아갔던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논의를 바탕으로 좀 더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제 어, 효용에 대한 측면을 갖다 이제 좀 더 따져, 따져보도록 할 거예요. 잠깐 쉬고 돌아오겠습니다.